분식집 사장님이 백만 원에 팔았다는 떡볶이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무조건 두 배 합해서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알려드리는 분량은 이 인분 양을 총 오 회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. 양파 칠십 그램을 잘 갈 수 있게 썰어주세요. 여러분 생각지도 못했던 후르츠 칵테일 국물 포함해서 오 테이블스푼 넣어서 갈아주세요. 물엿 칠백 그램도 넣어주시고요. 고운 고춧가루 이십 테이블스푼 준비해서 넣어주세요. 백설탕 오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황설탕 삼 점 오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소고기 다시다 골드 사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저는 그냥 소고기 다시다 넣었습니다. 핑크솔트 일 테이블스푼과 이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영상엔 안 보이는데요. 미원 이 점 오 티스푼 넣어줍니다. 후르츠 칵테일 갈아 놓은 거 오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양파 갈아 놓은 양파 이 점 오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이 소스의 가장 핵심인 소불고기 소스 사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시고요. 이 소스는 삼 일간 숙성했다 드시면 더 맛있고요. 바로 해서 드셔도 맛이 있답니다. 쌀떡이 더 맛이 있어요. 쌀떡 오백 그램 준비하시고요. 물은 오백 밀리리터 준비해서 넣어주세요. 소스는 이백사십 그램 넣어줍니다. 거의 한 공기 정도 나올 거예요. 대파 반뿌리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어묵 백 그램을 준비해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떡이 둥둥 떠오르면 대파와 어묵을 넣어주세요. 대파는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넣어주시면은 향이 더 좋아지고 맛이 있어요. 후춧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었는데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후춧가루 더 넣어 드시면 향도 맛도 좋아집니다. 국물이 자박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